백만 영혼 찾기 운동 다니엘의 백운기도. 에베소서 3장 15절, 빌립보서 4장 3절 말씀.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옵나니 이 이름들이 아버지 생명책에 기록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니엘, 다윗, 요셉, 아브라함, 사무엘, 바울, 헵시바, 보아스, 리브가, 한나, 아론, 바나바, 리브가, 드보라, 이삭, 찬양, 히라, 긍휼, 에녹, 마리아, 바울, 지혜, 반석, 모세, 에스더, 은총, 온유, 형통, 사라, 아비갈, 섬김, 천국, 갈렙, 소망, 모르드개, 사드락, 요한, 지혜, 요나단, 라반, 리브가, 라헬, 한나, 솔로몬, 믿음, 갈렙, 엘리야, 후세, 평강, 엘리사, 섬김, 충성, 유다, 이세, 살마, 영생, 루리아, 기쁨, 다말, 네임, 헤로디아, 고넬료, 섬김, 야베스, 다말, 광명, 유다, 이세, 살마, 여호수아, 밧세바, 오바댜, 섬김, 스데반, 보디발, 평강, 다말, 이세, 에스라, 아론, 미리암, 유다, 베냐민, 나단, 마리아, 히스기야, 베드로, 은혜, 요셉, 므두셀라, 사드락, 미사엘, 메시아, 메삭, 하나냐, 아벳느고, 시몬, 요셉, 안나, 베드로, 마리아, 나단, 베드로, 므두셀라, 은혜, 미리암, 비둘기, 믿음, 평안, 위로, 축복, 순종, 감사, 번영, 긍정, 겸손, 찬양, 호세아, 신뢰, 반석, 므낫세, 요한, 고넬료, 요셉, 분별, 회복, 다말, 오바댜, 요나단, 바울, 겸손, 희락, 루벤, 라헬, 백향목, 언약, 나오미, 지혜, 풍성, 긍휼, 속죄, 화목, 새생명, 포도나무, 주백성, 연단, 생명샘, 화목, 열매, 어린 양, 거룩, 주날개, 희망, 천열매, 확신, 속죄, 세례, 변화, 섬김, 순수, 반석, 신실, 의인, 은총, 연화, 백합, 에스더, 인장반지, 하늘문, 주인, 어린 양, 낮은 자, 향기, 온유, 준마, 레바논, 복종, 신실, 아골라, 청지기, 나무, 바라바, 드보라, 모르드개, 복음, 노아, 좁은 문, 예레미야, 인정, 아굴라, 레위기, 누가, 순결, 마가, 포도송이, 바나바, 아볼로, 루디아, 은총, 이삭, 선한, 청지기, 능력, 열매, 영광, 이삭, 소망, 사랑, 바울, 믿음, 요한, 승리, 에스더, 사라, 열매, 스데반, 아비갈, 전심, 한나, 감사, 잠언, 용사, 요게벳, 히스기야, 사명자, 엘리야, 에스라, 요나단, 이세, 이사야, 생명생, 므낫세, 에스라, 오벳, 욥, 에스겔, 마태, 지혜, 축복, 선한 열매, 요한, 다윗, 아브라함, 여디디야, 인장반지, 하늘문, 요셉, 온유, 청지기, 한나, 드보라, 마리아, 드보라, 마리아, 온유, 다윗, 마리아, 드보라, 리브가. 아멘.